그는 달인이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막장 드라마였다. 국민 개그맨 김병만. 십이 년간 이어진 상속전쟁의 끝에서 그가 입양딸 B씨에 대한 파양소송에서 승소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하지만 더욱 경악스러운 것은 김병만 측이 주장한 패륜 행위로 인한 파양이 법원의 판결문에는 없었다는 섬뜩한 진실이다. 혼외자 인정과 전처의 무고, 그리고 입양딸의 고통까지. 한편의 드라마보다 더 잔혹했던 그날의 진실과 김병만 가족의 끝나지 않는 비극이 지금 전격 공개된다. 고요하던 팔월의 어느 날 오후 두 시 서울가정법원에서 내려진 한 판결이 대한민국을 충격과 경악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었다. 달인 김병만이 제기한 친양자 B씨에 대한 파양 청구 소송이 인용된 것이다. 이로써 B씨는 법적으로 김병만의 가족 관계에서 완전히 제외되었다. 십이 년이라는 기나긴 시간 동안 김병만을 옥죄어왔던 상속 전쟁의 거대한 그림자가 마침내 걷히는 듯 보였다. 그의 얼굴에는 안도와 함께 지난 세월의 고통이 스쳐 지나갔지만 이내 강철 같은 의지가 다시금 빛을 발했다. 하지만 이 승리 뒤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가족의 민낯과 잔혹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김병만 측이 언론에 주장한 입양딸의 패륜 행위로 인한 파양이 법원의 실제 판결문에는 없었다는 섬뜩한 사실이다. 과연 그날 법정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그리고 이 가족에게는 또 어떤 비극적인 서사가 숨겨져 있었던 것일까? 김병만은 이천십 년 칠 세 연상의 여성 S씨와 혼인신고를 하며 법적인 부부가 되었다. 그리고 S씨의 딸인 B씨를 자신의 친양자로 입양하며 법적으로 친자와 같은 지위를 부여하고 가족관계 등록부에 등재했다. 당시 김병만은 방송에서 새로운 가족에 대한 행복감을 드러내며 대중의 축복을 받았다. 그의 눈빛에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이 가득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이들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달았고 결국 이천이십 년 팔월 김병만은 S씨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 이혼 소송은 일 심, 항소심, 상고심까지 이어지는 피말리는 법정 공방 끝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칠일 최종 확정되며 김병만과 S씨는 법적으로 남남이 되었다. 문제는 이혼 소송 일 심 종결 당시 김병만이 B씨에 대한 파양 청구 소송을 별도로 접수하면서 시작되었다. B씨는 법원에 사실 확인서 등을 제출하며 파양을 원치 않는다고 밝혀 일 심에서는 김병만이 패소했다. B씨는 김병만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는 의사를 강력히 피력했지만 법원은 일 심에서 김병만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다.
하지만 김병만은 포기하지 않고 항소했고 결국 십이 년 만에 승소하며 B씨와의 법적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게 된 것이다. 이 과정에서 김병만은 엄청난 시간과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해야 했다. 그의 변호사는 김병만 씨는 이 소송 때문에 지난 십이 년간 말 못할 고통을 겪어왔다. 그의 밝은 모습 뒤에는 늘 이 싸움에 대한 부담감이 존재했다. 그는 마치 정글에서 생존하는 것보다 더 치열한 싸움을 법정에서 벌여야 했다고 전했다. 그의 웃음 뒤에 숨겨진 그림자는 상상 이상으로 깊고 어두웠던 것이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그는 웃는 얼굴을 연습해야 했을지도 모른다. 이 길고 긴 법정 싸움의 배경에는 김병만에게 돌아올 백억 원대에 달하는 막대한 유산이 얽혀 있었다는 소문이 파다하다. 이 막대한 유산은 부동산, 주식, 현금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이 막대한 재산을 둘러싼 가족 간의 갈등이 파양소송이라는 극단적인 형태로 표출된 것으로 추정된다. 김병만은 단순히 돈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자신의 정당한 권리와 가족 내에서의 존재를 지키기 위한 처절한 싸움을 벌여야 했던 것이다. 재산이라는 탐욕의 그림자가 가족이라는 신성한 관계마저 파괴하는 잔혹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김병만의 소속사 스카이터틀은 파양 판결 후 언론의 법원이 지난 폭행 고소건과 관련해 무고에 의한 패륜 행위 등을 인정했다고 주장하며 파양의 이유가 B씨의 패륜 행위 때문인 것처럼 발표했다. 이는 대중에게 B씨가 김병만에게 패륜적 행동을 저질렀다는 인식을 심어주며 김병만의 파양의 정당성을 부여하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었다. 하지만 텐아시아 취재 결과 이번 판결을 맡은 정용신 서울가정법원 판사의 판결문에는 그러한 내용이 전혀 담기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는 김병만 측의 주장이 사실과 다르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드러냈다. 언론 플레이를 통해 진실을 왜곡하려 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되었다. 친밀감 상실 인정 정 판사는 입양딸은 이천십구 년경 김병만의 얼굴을 본 이래 현재까지 원고를 만나지 못했다며 입양딸과 김병만 사이에 더 이상 친자관계에서의 친밀감을 찾아보기 어렵게 됐다고 지적했다. 이는 사실상 부녀 관계가 이미 수년 전부터 단절되었음을 법원이 인정한 것이다. 두 사람 사이에 부모와 자식으로서의 정서적 교류나 유대감이 사라졌다는 점이 파양의 중요한 근거가 되었다. 이는 물리적인 거리를 넘어선 마음의 거리가 파양의 결정적 이유였음을 보여준다. 고통스러운 위치에서의 삼정판사는 입양딸은 친어머니가 김병만을 상습상해 등으로 고소한 사건에서 참고인으로 출석해 진술했고 이 때문에 김병만으로부터 무고죄 형사고소도 당했다며 이런 상황에서 어느 한쪽의 편을 들면 다른 쪽으로부터는 비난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고통스러운 위치에서 수년간 지냈다고 지적했다. 이는 B씨가 부모의 법적 분쟁 속에서 인질처럼 겪어야 했던 극심한 심리적 고통과 혼란을 법원이 인정한 것이다. 딸은 부모 중 한쪽을 지지할 수밖에 없는 잔혹한 상황에 놓여 있었고, 이는 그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부모의 싸움으로 얼룩졌을 것이다. 협상의 대상이 된 친양자 관계. 정 판사는 김병만과 전처는 오래전부터 친양자 관계를 협상의 대상으로 삼아오는 등 진정한 친자관계 유지에는 별다른 관심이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다. 이는 김병만과 전처 S씨가 B씨를 유산 상속이나 이혼 합의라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도구로 활용했을 가능성을 암시하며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탐욕의 민낯을 여실히 보여준다. 딸의 존재가 부모의 갈등 속에서 협상의 카드로 전락했다는 섬뜩한 진실이다. 이는 가족의 의미를 퇴색시키는 비극적인 현실을 보여준다. 성인이 된 입양딸 B씨가 현재 만 이십오 세로서 미성년자가 아닌 점도 파양 사유로 언급되었다. 법은 성인이 된 자녀에게는 부모와의 관계를 스스로 결정할 자율성을 부여한다. 성인이 된 만큼 더 이상 법적으로 부모의 보호 아래 있을 필요가 없다는 점이 고려된 것이다. 이는 B씨의 독립적인 삶을 존중하는 법원의 판단이기도 했다. 무고가 아닌 학대 가능성 또한 정 판사는 입양딸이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대로 김병만의 전처에 대한 폭행 등이 인정된다면 그 자체로 입양딸에 대한 학대에 해당할 수도 있는 점도 파양 사유로 언급했다. 이는 B씨의 진술이 무고가 아닐 가능성을 시사하며 오히려 B씨가 피해자일 수 있다는 섬뜩한 가능성을 제기한다. B씨의 진술이 사실이라면 그녀는 부모의 갈등 속에서 직접적인 폭력에 노출되었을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상황이 드러난 것이다. 이는 패륜 행위라는 프레임이 얼마나 잔혹하게 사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이러한 판결문 내용은 김병만 측이 주장한 패륜 행위와는 거리가 멀며 오히려 복잡한 가족 관계와 성인으로서의 독립, 그리고 부모의 갈등 속 자녀의 고통이 파양의 주된 이유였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김병만 측의 언론 플레이가 진실을 왜곡하려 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되었다. 김병만의 파양소송 승소는 전처 S씨가 그에게 가했던 패륜적 폭로와 충격적인 무고가 법적으로 인정되었음을 의미한다. S씨는 지난해 이월 김병만을 상습 폭행 및 상해, 강간치상 등의 혐의로 고소하며 세상을 경악시켰다. 그녀는 내 딸이 폭행 장면을 목격했다고 주장하며 B씨가 이 과정에서 모친 S씨를 돕는 진술을 한 것으로 전해져 충격을 더했다. 이 고소는 김병만의 명예를 땅에 떨어뜨리고 그의 연예계 활동에 치명타를 입힐 수 있는 잔혹한 공격이었다. 하지만 김병만 측 변호사는 S씨의 주장이 터무니없는 거짓임을 증명했다. 변호사는 S씨가 폭행을 주장한 시점에 김병만 씨는 해외에 있었던 적도 있다며 S씨의 주장이 명백한 허위 사실임을 밝혀냈다. 결국 이 사건은 모두 증거불충분 무혐의로 종결되었다. S씨의 고소는 김병만을 사회적으로 매장시키고 유산 상속에서 그를 배제하려는 치밀하고 잔혹한 계획이었음이 드러난 셈이다. 김병만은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피말리는 싸움을 벌여야 했다. 그의 밝은 웃음 뒤에는 이러한 잔혹한 현실이 숨겨져 있었던 것이다. 김병만이 파양소송 승소로 한숨 돌리기도 전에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져 대중을 경악시켰다. 파양된 B씨가 지난 칠일 서울가정법원에 김병만을 상대로 친생자 관계 확인 소송을 제기한 것이다. B씨는 이 소송에서 김병만이 전처 S씨와의 혼인 관계 종료 전 다른 여성 사이에서 아이 두 명을 얻은 것으로 보인다고 주장하며 김병만의 새로운 가족의 존재를 폭로했다. 이는 김병만의 사생활에 대한 또 다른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그의 이미지를 다시 한번 흔들었다. 이 주장은 김병만의 사생활에 대한 또 다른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김병만은 예비 신부 S씨와의 사이에 두 명의 자녀가 있는 것은 맞다고 인정하면서도 S씨와 혼인 파탄 시점 이후의 만남을 가졌다. 아이 역시 전혀 관련 없는 이야기라고 강력히 반박했다. 그는 자신의 새로운 가족이 전처와의 관계와는 무관하며 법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문제가 없음을 분명히 했다. 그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대중은 그의 복잡한 가족 관계에 대한 의문을 완전히 해소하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B씨의 친생자 관계 확인 소송은 김병만의 복잡한 가족 관계를 다시금 수면 위로 끌어올리며 그의 삶에 드리워진 비극의 그림자가 여전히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었다. 달인 김병만의 인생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비극과 싸워야 하는 잔혹한 현실 드라마 그 자체였다. 그의 가족사는 마치 꼬리에 꼬리를 무는 미스터리처럼 끝없이 새로운 논란을 낳고 있다. 김병만의 십이 년 상속 전쟁은 단순한 연예인의 사생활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탐욕과 이기심, 그리고 돈 앞에서 무너지는 인간관계의 잔혹한 민낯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돈 때문에 혈육마저도 부정하려 했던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김병만은 굴하지 않고 자신의 정당한 권리를 위해 싸웠다. 그의 강철 같은 의지와 긍정적인 에너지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법을 보여주었다. 그는 법정이라는 차가운 공간에서 인간적인 가치를 지키기 위해 처절하게 몸부림쳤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에 깊은 질문을 던진다. 진정한 가족의 의미는 무엇인가? 돈이 과연 모든 것을 지배하는가? 인간의 존엄성은 어떻게 지켜져야 하는가? 김병만은 자신의 고통스러운 싸움을 통해 물질적인 가치보다 더 중요한 인간적인 가치와 정의를 지켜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다. 그의 투쟁은 단순한 재산 싸움이 아니라 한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다. 그는 비록 웃음 뒤에 고통을 숨겨야 했지만 결국 진실은 승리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그의 삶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면 결국 승리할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십이 년이라는 기나긴 상속전쟁의 끝에서 김병만은 파양소송 승소라는 값진 결실을 맺으며 법적으로 B씨와의 관계를 정리했다. 그의 눈물과 함께 찾아온 이 승리는 그의 삶의 새로운 희망의 불씨를 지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개그맨을 넘어 삶의 가장 어두운 터널을 지나 빛을 찾아낸 진정한 영웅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재산의 축적이 아니라 고통을 이겨낸 인간 승리의 증거다. 김병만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파양소송의 승리에도 불구하고 B씨가 제기한 친생자 관계 확인 소송이라는 또 다른 싸움에 직면하게 되었다. 하지만 그는 십이 년간의 혹독한 법정 싸움을 통해 더욱 단단해졌다. 그는 이제 십이 년간 그를 짓눌렀던 그림자를 걷어내고 새로운 인생 이막을 시작할 것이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민국 전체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그의 투쟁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오랫동안 깊은 울림으로 남을 것이다. 그의 삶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면 결국 승리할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